그러면 이제 우리 파이널을 가셨을 거니까 파이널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사십 분, 오십 분?
네. 네.
어, 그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. 그러면은 그 파이널 인터뷰에서는 어떠한 질문들이 오고 가나요?
어, 되게, 되게 이게, 네, 많, 많아요.
음, 많아요? 음, 음,
근데 이게, 어, 항공사 면접은 제가, 국내 항공사는 제가 모르지만 좀 차이점을 말해주자면, 어, 살짝 주어진 질문에 주어진 답변 아니면 좀 비슷한 질문들이 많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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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
근데 외국 항공사 그 파이널 사, 오십 분 면접에서는 정말 질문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.
음, 음, 음,
왜냐면 이 사람에 대한 것만 물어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력서에 어, 너 에티하드 트레이닝 갔다 왔구나.
그쵸. 음,
그러면 어, 아부다비 여행했어? 뭐 두바이 여행해봤어?
음, 음,
이렇게 하면 제가 어, 했다.
음, 음,
너무 즐거웠다. 이렇게 하면 어, 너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? 이런 정말 꼬리 질문으로
음, 맞아요. 음,
음,
들어가고 들어가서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나, 진짠가?
음, 음, 음.
이거를 딱 파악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근데 이런 게 지금 이렇게 뭐 보시는 분들은 되게 그냥 되게 사소한 질문들인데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이런 게 면접 준비를 하면서 이게 준비되어 있는 답변들이 아니잖아요.
음,
맞아요.
그러니까 진짜 내가 에티하드 트레이닝을 가서 아부다비랑 두바이를 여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정말 팩트에서 오는 거고 내가 어딜 갔었는지 내 기억에서 나오는 질-, 답변이기
음.
맞아요.
때문에 이런 것들이 확실히 더 약간 면접에서 그런 질문을 받으면 더 약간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.
그쵸.
답변하기 어렵고 내가 생각하는 걸 또 영어로 대답을 해야 되니까 그런 또 이 차적인 어려움이 또 있고. 그럼 성민 학생도 약간 비슷하게 받았어요?
네, 저도 어떤 답변을 하면 그 준비된 답변 이외에도 답변을 듣다가 예를 들면은 유니폼이라는 단어를 면접관이 들었으면 그 유니폼에 대해서도 또 물어보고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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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맞아.
뭐 스트레스에 대해서 그런 단어가 나왔어.
음. 음.
그러면은 너 그럼 스트레스 자주 받니?
음.
어떤 게 너를 화나게 해? 이런 것까지 진짜 세세하게 다 물어보니까 거짓말하면 진짜 안 되고.
음. 음. 그니까. 음.
맞아요.
<laughs> 그치,
맞아요.
<laughs> 어.
거짓말 하는 순간 내 머리도 하얘지고 이제 면접관도 그래 너 딱 걸렸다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 음,
가은 학생이 말했던 것처럼 약간 실생활에서 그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이런 것들이 또 자연스럽게 답변이 나오는 것 같고 쉬운 듯 어렵죠.
음,
그쵸.
음,
어, 파이널이 그래서 어려워요.
그쵸.
사실 면접 준비를 딱 기간을 나눠서 하진 않으셨다고 했지만 그래도 이제 이 항공사의 면접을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순간은 조금 더 이제
네.
음.
몰입을 해서 준비를 하셨을 거잖아요. 준비를 하면서 그래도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?
음.
음.
어, 회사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서 가야 되니까 뭐 회사에 대한 공부도 다 해서 갔고 실제로도 면접 때 에어아라비아에 대해 아는 거 말해봐 해서 저는 설립 연도부터 해가지고
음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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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맞아. <laughs>
와.
<laughs> 어디에 베이스가 있고 <laughs> 어떤 기사에 어떤 내용이 있었다 이런 것도
어, 맞아. 음.
오.
다 말했었고.
음. 저 이런 것들 진짜 준비성이고 관심이 이만큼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.
음, 음, 음.
네, 맞아.
음.
화장이나 뭐 복장 이런 것도 회사 분위기에 어울리게 준비해서.
어, 음, 맞아. 음. 아마 한 몇 개월 뒤에 출국을 하시겠죠?
네.
음, 출국 날짜는 아직 뭐 미정이지만 출국을 이제 드디어 하게 됐어요. 진짜 일 년 넘게 기다렸잖아요. 제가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거든요.
네.
기다리는다는 게. 또 이게 지금에야 그 날짜가 나왔지만 사실 무기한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기다렸던 거니까 마음도 많이 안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드디어 출국을 하게 됐으니까 소감이 어때요?
네. 네. 음.
약간
좋아요. <laughs> 좋겠지. 어, 시원섭섭?
시원섭섭?
음, 그치.
시원섭섭?
뭔가 가고 싶었기도 했지만 또 막상 가자고 들니 <laughs> 걱정도 많이 될 거고.
각, 걱정도 되고, 아, 내가, 어, 사실 저는 이제 두바이라는 나라를 가는 게 제 목표였고, 어, 크레센, <laughs> 크레센도 국제대학교의 첫 중동항공사가 되는 것도 목표였는데, 네, <laughs> 그, 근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기 가서 정말 승무원으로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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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네요. 둘 다 이렇네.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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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또 다시 이렇게 일 년 동안 엄마 아빠 옆에서 붙어 있다가 다시 독립을 할 수 있을까?
음, 음,
이런 생각이 만감의 교차가 좀 있어요.
맞아.
네.
음, 음,
음, 저도 실제로 일하는 나의 모습이 기대되기도 하고 막 뭐 문 잘못 닫으면 어떡하지?
음, 음, 그치. 음.
맞아, 맞아.
<laughs> 걱정도 되고 <laughs> 어, 그런 거 잘못하면
그럼 뭐 혼나면 되지 뭐. <laughs> 혼나면서 크는 거예요.
새로운 곳에서 생활하는 것도 설레고.
음, 음, 그쵸. 또 중동에서 살아보는 건
음.
네.
처음이니까 그런 것들 걱정되기도 하면서 기대될 것 같아요. 저도 여러분들이 유니폼을 딱 입고 문을 열고 닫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저도 기대가 돼요. 그러면 이제 가서도 그렇고 앞으로의 좀 계획이나 그런 내가 여기 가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뭐 포부 이런 게 있을까요?
음.
어,
음, 음,
제가 일- 어쨌든 진로를 이쪽으로 airline 서비스로 잡았으니까 이쪽 업계에서 제 커리어를 쌓는 게 목표고
음, 음, 음,
일단 승무원 생활을 잘 버텨내고 또 어떤 걸 해- 하고 싶을지 모르는 일이니까 열심히 임하고 싶어요.
음, 음, 맞아요. 음, 맞아, 맞아.
네. 저도 정말 열심히 해서 또 이제 크레센도 국제대학교에 와서 이만큼 성장했으니까 이제는 중동에 가서 이만큼 성장하는 걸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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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이제 중동에 가서 내가 승무원이 돼서 이제 비행을 한다. 이렇게 딱 상상을 해봤을 때 가장 기대되는 점이 뭐예요? 아, 모든 게 기대되겠지.
음.
저는 그 오버헤드 빈 닫는 거를 <laughs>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고
음, 닫는 거? <laughs> 어. 그치, 기대되지.
음,
이게 양옆으로 이렇게 닫으면서.
승무원만 할 수 있는 그 동작, 뭐 방송하는 것도
어, 그럼요. 음, 음.
음. 어, 너무 프로페셔널한 답변만 하는.
<laughs> 가은이는?
저는 저는 좀 이렇게 멋진 답변은 아니고 전 좀 소소한 <laughs> 답변인데 이제 승무원이 돼서 이제 입고 하고 싶은 건 그 이제 승객들 나이트 플라이트에서 승객들 다 재우고 혼자 갤리에 들어가서 그 기내식 까먹으면서 <laughs> 노는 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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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노는 걸 벌써 기대가 되는 거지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이제 제 경험으로는 갤리에서 이제 그 승무원들이랑 얘기하고 밥 먹고 이런 게 정말 재밌어요.
네. 음.
그게 이 비행의 전부라고 이렇게 말하면 안 돼. 아, 이렇게 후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밌었어요. 네, 오늘 그러면 인터뷰 어땠나요?
인터뷰요?
음.
아, 이렇게
왠지 회포를 푼 것 같아.
어.
맞아요.
음.
뭔가 좀 속이 시원하고 어, 어, 재미있었고 또 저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줄 알았는데 <laughs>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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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당당하게 센터에 앉아가지고.
어, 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네, 또 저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.
<laughs> 어. 어. <laughs> 또 발전하는 그런 시간을.
네.
네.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실 텐데, 음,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네.
안녕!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